안녕하세요. gillisketch의 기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축 스케치로 일상을 기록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건축 스케치는 객관적인 대상을 나만의 주관적인 해석을 바탕으로 기록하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건축 스케치의 대상 속에는 불필요한 요소가 많이 들어있고, 효과적인 건축 스케치를 위해서는 그것을 과감하게 무시하고 강조하고 싶은 것에만 집중하는 선별력이 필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옮겨 그려야 한다는 강박으로부터 벗어나야 필요할 때 위치나 크기를 재구성하고 대상의 일부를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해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변화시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건축 스케치가 예술이 되고 재미있는 상상력 놀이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이처럼 자신만의 관점과 시각으로 새로운 일상을 탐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축 스케치를 할 때 그리는 선의 떨림은 곧 자신의 언어가 되고 우리는 이 언어로 일상을 기록합니다. 일상을 기록하는 일은 세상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일상은 곧 여행이고 일기가 됩니다. 우연히 지나치는 골목길, 세심하게 보지 않던 자신의 방, 매일같이 일하는 회사라는 공간, 화사한 날의 거리 등 일상의 모습은 늘 우리 곁에 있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지는 못했습니다. 건축 스케치를 하다 보면 일상의 공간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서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의미가 생성됩니다. 건축 스케치를 통하여 자신만의 세상을 만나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